지하실의 습기, 욕실 물때, 옥상 누수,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방수만 잘해도 대부분 해결 가능하다는 거 아셨나요? 저희 집잘짓는곳은 주택 리모델링을 할 때 항상 사중 방수로 시공하여 물샐 틈 없이 꼼꼼히 시공하는데요. 사중 방수가 왜 중요하고 어떤 식으로 시공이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사중 방수는 몰탈 방수, 구체 방수, 침투 방수, 도막 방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중 방수의 가장 첫 번째 단계로 몰탈 방수를 진행합니다. 몰탈 방수는 시멘트 몰탈에 방수제를 혼합한 뒤 콘크리트에 도포하여 방수층을 형성하는 공법인데 방수 작업의 가장 기초가 되는 작업입니다. 지하실이나 욕실 바닥에 이 층을 깔면 물이 스며드는 걸 일 차로 막아주고 콘크리트 표면도 더 단단해집니다. 기존 구조물이 낡아서 균열이 많이 일어났을 때 빛을 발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구체 방수입니다. 몰탈 방수가 집의 기초를 다지는 방수였다면 구체 방수는 몰탈 방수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골조를 더욱더 튼튼하게 해주는 방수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는 침투 방수입니다. 구체 방수가 뼈대를 튼튼히 해주는 방수 작업이었다면 침투 방수는 그 뼈대 속 미세한 틈까지 파고들어 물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콘크리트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구멍들이 많은데 여기에 방수제를 도포하면 방수제가 스며들면서 공극을 채우게 됩니다. 구체 방수에서 놓친 작은 틈까지 완벽히 방수할 수 있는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마지막 사 차 방수는 도막 방수입니다. 도막 방수는 표면에 얇고 강력한 방수막을 코팅하는 작업입니다. 우레탄이나 아크릴 방수제를 롤러 등에 얇게 발라서 방수하는 방법인데요. 앞선 삼 단계로 전체적인 내부와 뼈대를 튼튼히 했다면 도막 방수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을 최종적으로 차단하는 작업입니다. 보통 시공업체들이 일 차 방수인 몰탈 방수와 사 차 방수인 도막 방수만 진행해서 겉으로는 방수가 되어 있는 것처럼 시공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금세 누수가 생기기 때문에 꼭 구체 방수와 침투 방수를 병행하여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옥상이 있는 주택의 경우에도 항상 방수 작업은 필수로 진행되어야 합니다. 비가 오면 빗물이 집 안으로 새어들어오거나 빗물이 벽을 타고 내려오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방수 작업은 삼에서 오 년 정도의 짧은 주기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옥상 공간을 지붕으로 씌워서 방수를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경제적인 선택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